파리 올림픽 계기로 본 대한민국의 위상. 대한민국은 이번 2024 파리 올림픽에서 세계 8위의 스포츠 강국으로 올라섰다. 세계 순위를 따지자면 근자에 한국만큼 잘 나가는 나라는 없다. 한국의 실질 국민 총소득은 36,000달러를 넘어서 드디어 일본을 따라 잡았다고 한다. 군사면에서는 세계 6위의 강국이고 자동차와 휴대폰과 반도체와 선박 등 여러 면에서 한국은 선두그룹에 진입한 지 오래다. 세계의 바다에 떠다니는 대형 선박의 43%가 우리 조선소에서 만든 것이고 머지않아 세계의 원전 시장에서도 한국이 우뚝 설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. 우리가 특히 자부해도 좋을 것은 이런 성취가 불과 50년 내외의 기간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이다. 참혹하고 참담한 전쟁을 겪으면서 또 남북으로 갈린 상태에서 이념적 분열에 시달리면서도 그런 불운들을 딛고 일어섰다는 건 과히 기적적이라고 아니할 수 없다.